어, 오늘 주일 오후 예배를 통해 하나님이 주실 언약의 말씀은 은혜로 살아난다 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가장 먼저 우리는 우리의 상태를 올바르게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반역하고 거역한 죄, 하나님의 말씀에 불신앙하고 불순종한 이 죄로 인해서 우리는 어떠한 상태 속에 빠지게 됩니까? 죄로 인해서 생명과 행복과 힘과 우리의 모든 것에 근원이 되시는, 또 우리의 전부가 되시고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시는 그 하나님과 단절되어지게 되고요, 분리되어지게 되고요, 그 하나님과의 모든 관계가 완전히 끊어져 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 오십구 장 일 절에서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아니하시, 않으시게 함이니라. 아멘. 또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아멘. 우리가 이 죄로 인해 하나님과의 모든 관계가 단절되어지고 분리되어지고 끊어졌을 뿐만 아니라 또 우리는 이 죄로 인해서 어떤 상태 속에 빠지게 됩니까? 평생을 저주와 재앙 가운데서 고통당하게 되며 죄와 사망의 권세를 사로잡고 지금도 쉬지 않고 역사하는 사단 마귀 귀신에게 사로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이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원수되어져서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진노 아래 속에서 살아가는 죄인의 인생이 되어집니다. 흑암의 권세 속에 사로잡힌 인생이 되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삼 장 십 절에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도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에베소서 이 장 이 절에 삼 절에도 보면요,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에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아멘. 그래서 성경에서는 분명히 죄로 인한 우리의 상태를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죄로 인해서 우리가 어떠한 상태 속에 빠지게 되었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까? 희망도 없고 소망도 없는 비참하고 절망 가운데 있는 상태, 죽어 있는 상태와 같은 상태 속에 있게 되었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사야 오십구 장 구 절에서 십 절에도 보면요, 그러므로 정의가 우리에게서 멀고 공의가 우리에게 미치지 못한즉 우리가 빛을 발하나 어둠뿐이요 밝은 것을 바라나 캄캄한 가운데 행함으로 우리가 맹인같이 담을 더듬으며 눈 없는 자같이 두루 더듬으며 낮에도 황혼때같이 넘어지니 우리는 강장한 자 중에서도 죽은 자 같은지라. 아멘. 또 우리는 죄로 인해서 어떤 상태 속에 있다고 분명히 성경에서는 말하고 있습니까? 죄로 인해서 우리의 모든 것이 전부 저주와 재앙이 되어지고 멸망이 되어지고 고통이 되어지는 그러한 상태 속에 있다고, 그러한 인생의 결과가 우리에게 찾아오게 되었다고 분명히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이십팔 장 십오 절 하반부부터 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저주가 내게 임하며 내게 이를 것이니 네가 성읍에서도 저주를 받으며 들에서도 저주를 받을 것이요 또 네 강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저주를 받을 것이요 네 몸의 소생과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소와 양의 새끼가 저주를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으리라. 더 중요한 것은 구원받은 이후에도입니다. 구원받은 이후에도 아직 우리에게 무엇이 남아 있습니까?
죄책과 죄로 인한 형벌은 우리가 십자가의 보혈로 인해 용서받게 되었지만 아직까지 우리에게는 죄로 인해 오염되어지고 부패되어졌던 죄성이라는 부분이 분명히 남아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반대되어지고 복음과 반대되어져서 옛사람으로 살아가려 하며 죄의 길을 가려 하는 죄성이 아직 우리에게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칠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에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 속, 곧 내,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갈라디아 오 장 십칠 절에도 보면요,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그 누구도 그 어떤 것으로도 죄와 죄로 인해 우리에게 찾아오게 된 상태, 또 아직까지 우리에게 오염되고 부패되어져서 남아있는 이 죄성의 상태 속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의지나 우리의 열심이나 우리의 노력이나 우리의 실력과 능력으로도 우리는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지금도 끊임없이 말하고 쫓아가고 따라가고 있는 돈과 명예와 성공, 그것으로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시편 사십구 편 칠 절에서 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자기의 형제를 구원하지 못하며 그를 위한 속전을 하나님께 바치지도 못할 것은 그들의 생명을 속량하는 값이 너무 엄청나서 영원히 마련하지 못할 것임이니라. 로마서 삼 장 이십 절에도 보면요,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라. 아멘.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면 벗어날 수 있습니까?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방법과 우리의 계획과 우리의 그 어떤 것으로도 우리는 벗어날 수가 없는데, 우리는 어떻게 하면 그 속에서 벗어나고 해방되어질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우리는 그 속에서 벗어나서 진짜 나를 살리는 축복을 우리는 회복할 수 있습니까? 첫 번째입니다. 앞서 보았듯이 우리는 다른 것으로 불가능합니다. 그것도 그냥 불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절대적으로 불가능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으로만 가능합니까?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가능합니다. 우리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만 되어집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에 보면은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우리의 모든 것은 나의 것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착각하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의 모든 것은 우리의 열심과 노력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모든 것은 세상 사람들이 말하고 있는 그것으로 되어지지 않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은 사람의 것으로 되어지지 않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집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성자 하나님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십니다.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 예수께서 나의 죄와 죄로 인해 시작되어지는 모든 문제들까지도 해결하시기 위해 내가 받고 내가 당해야 될 모든 질고와 고난, 내가 당해야 될 모든 고통과 수치와 비참함까지도 당하시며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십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나를 위해, 나를 대신하셔서 그리스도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나의 죄를 대속하시고 나의 죄를 단번에 영원히 완전히 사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에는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아멘. 에베소서 일 장 칠 절에도 보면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우리의 죄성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죄성이 어떻게 하면은 날마다 깨끗게 되어지며 씻겨져 나가게 되는 그 성화의 축복을 우리가 누리게 됩니까? 이 또한 하나님의 은혜로만 가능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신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으로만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구원받은 자들도 끊임없이 무엇으로 살아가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를 깨끗게 하시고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며 또 우리를 의롭게 하시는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자도 끊임없이 그리스도 예수로 살아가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죄와 죄로 인한 상태, 아직까지 우리에게 남아있는 이 죄성의 상태 속에서 벗어나게 되는 해답은 우리를 대신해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고 우리의 죄를 속죄하신, 그로 말미암아 또 우리를 의롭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깨끗게 하신 우리의 큰 대제사장이 되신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읽었지 않습니까? 우리가 오늘 읽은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시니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아멘. 두 번째입니다. 우리의 모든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가능하기에, 다시 말하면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고 속죄하신 큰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으로만 가능하기에 우리는 반드시 어떤 축복을 누려야 됩니까? 구원받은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것으로 멈춰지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날마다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의 은혜가 내게 임하는 축복 속으로 우리는 끊임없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면 그 은혜의 축복이 언제 우리에게 임하게 됩니까? 나와 우리와 세상과 육신의 것 속에 임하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의지나 결단과 우리의 노력으로 인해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가만히 있는다고 해서 그 은혜가 내게 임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너무나 쉽게 생각하는데요, 단순히 그냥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임하냐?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은혜를 얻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은혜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얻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은혜의 보좌 앞으로 우리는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은혜 중에 은혜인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언제 내게 은혜를 주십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임하게 되는 자리는 어떤 자리입니까? 예배와 말씀의 자리입니다. 예배와 말씀의 자리 속에, 그 속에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은혜의 역사가 예배와 말씀을 통해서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구약을 보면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지어진 그 성막 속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까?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였음이며. 아멘. 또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지어진, 완성되어진 그 성전 속에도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까? 동일합니다. 역대하 오 장 십삼 절에 십사 절에 보면요, 나팔 부는 자와 노래하는 자들이 일제히 소리를 내어 여호와를 찬송하며 감사하는데, 나팔 불고 제금치고 모든 악기를 울리며 소리를 높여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자비하심이 영원히 있도다 하매 그때에 여호와의 전에 구름이 가득한지라. 제사장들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아멘. 신약으로 넘어와서도 신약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모인 그 초대교회 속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까? 그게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사도행전 이 장 일 절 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어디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됩니까? 예배의 자리입니다. 어디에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게 임하게 됩니까? 말씀의 자리입니다. 지금 우리가 예배하고 말씀을 듣는 이 시간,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임재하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넘치도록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에게 충만하게 되는 역사가 지금 우리가 예배하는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이 시간에 우리에게 넘치도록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들어가야 됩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임하게 되는 예배와 말씀의 자리 속으로 우리는 끊임없이 들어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나의 그 어떤 것도 되어질 수가 없기에, 다시 말하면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으로만 살아나기에 반드시 나의 삶 속에 예배와 말씀이 멈추지 않고 지속되어져야 됩니다. 날마다 은혜의 보좌 앞에, 날마다 예배와 말씀 앞에 담대히 나아가는 축복을 반드시 누리기를 축복합니다. 결론입니다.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내 삶과 내 인생 속에 다른 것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 오늘도 오전에 우리에게 주셨던 말씀과 같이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신 분은 그리스도 예수이기에 내게 그리스도 예수가 필요합니다. 나의 가정과 가문 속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속에 뭐가 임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야 살아나게 됩니다. 특히나 우리의 자녀와 후대들, 그게 우리의 마음대로 되어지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의 자녀와 후대들, 그게 세상이 말하고 사람이 말하는 그 어떤 다른 훌륭하고 위대한 것으로 되어집니까? 안 되어집니다.
반드시 우리의 자녀들과 후대들에게 무엇이 임해야 됩니까? 우리의 자녀들과 후대 속에 반드시 누가 역사하셔야 됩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자녀와 후대들에게 임해야 되고요. 우리의 자녀와 후대들에게 누가 역사하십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우리의 후대와 자녀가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일들이 일어나는 시간이 바로 예배와 말씀의 시간입니다. 반드시 확인하고 점검하기를 바랍니다. 지금 나는 얼마나 예배와 말씀의 자리 속에 서 있습니까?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임하는 예배와 말씀의 삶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예배와 말씀으로만 우리의 인생과 가정과 가문과 후대는 살아나게 되는데, 그 예배와 말씀이 얼마나 내 중심에 자리 잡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는 단순히 그냥 시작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예배와 말씀의 자리에서부터 시작되어집니다. 모이기를 폐하는 모든 우리의 습관들을 버리고 모이기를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임하게 되는 은혜의 보좌, 예배와 말씀의 자리 속으로 끊임없이 들어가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 인생 속에 또 나의 가정과 가문과 자녀와 후대들 속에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의 은혜가 멈추지 않고 나와 가정과 가문과 후대와 자녀들 속에 그 역사가 멈추지 않고 일어나게 되어져서 반드시 살아나게 되는 나와 가정과 가문과 후대와 자녀가 되어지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그리스도 사랑교회가 예배하게, 예배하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그리스도 사랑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일들 속에 날마다 힘써 모여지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도록 충만해져서 그 은혜가 날마다 우리 교회를 통해 흘러 넘치게 되어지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 또 우리의 가정과 가문, 자녀와 후대들의 인생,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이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날마다 매순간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임하는 은혜의 보좌, 하나님의 영광이 내게 충만하게 임하게 되는 예배와 말씀의 자리 속에 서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영광이 내게서 멈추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살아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